수술 후 관리, 그리고 이제 수술 앞두신 분도 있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항암 치료하신 분들, 또 어떤 분들은 합병증으로 고생하셨던 분들, 이렇게 이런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일단 뭐 자세한 설명을 말 그대로 외래에서 자세한 설명을 할 수가 없어서 좀 전반적으로 한번 수술이 어떻게 진행되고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번 강조됐죠. 위암은 이제 한국이나 동양에서 많다. 그리고 유럽은 뭐 10위권이 넘어가서 아직도 이제 위암 학회라는 자체가 외국은 없어요. 우리나라만 있죠. 일본하고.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위암 학회라는 자체가 없습니다. 그 나라에 자체하는 게. 그래서 우리나라는 위암 학회가 있고 국제 위암 학회라고 해서 몇 년에 한 번씩 모이는 컨퍼런스 정도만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모든 암은 이제 WHO라 이제 다른 종류 주도로 해서 치료 가이드를 만드는데, 위암만은 아시아나 일본이나 한국에서 치료 가이드라인을 만들고 이렇게 이런 것들 책자도 발표하고 또 아시아 학회가 더 중요한 학회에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암하시는 다른 분들은 국제 교류가 많이 되는데 저희는 그렇지 않아서 위암하는 외과 의사들은 외국에 나갈 기회가 많지는 않아요, 의외로. 그래서 좀 아쉽긴 합니다. 저희도 외국 나가고 그러는데 다른 분들은 자주 나가서 컨퍼런스 참석하시는, 저희는 기껏 가야 일본, 한국, 그리고 뭐 지방 이 정도가 가서 하는 거니까 그런 한계도 있습니다. 복부를 보시면 관심이 여기가 아파요, 저기가 아파요 하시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러면은 전반적인 복부 위치를 자세히 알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저희가 이 정도로 표현을 합니다. 이 그림이지 정확하게 이대로 돼 있진 않아요. 축 처진 분도 있고 여러 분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위를 만져보시라 하면은 어디 쪽인가 만져보면은 배꼽을 한 이 정도 본다면은 좌상복부가 위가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왼쪽 상복부 쪽 갈비뼈가 일부 가로막고 있고 오른쪽은 주로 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게 돼 있고, 장이 꼬르륵 꼬르륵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나느냐에 따라 다른데 주로 꼬르륵 꼬르륵 나고 이런 것들은 주로 가운데 소장에서 나는 거고, 배꼽을 주변으로 해서 소장 쪽에서 나는 거고, 대장은 뭐 꼬르륵 꼬르륵 나는 것보다 대장 역할에는 뭐 이렇게 우리가 크게 관심이 없지만 아무튼 나중에 수술하고 나서 가스가 대장 쪽에 오고 이게 뭐가 나올 것 같지 안 나올 것 같으면 이렇게 배가 벙벙하고 이런 효과를 느는데, 이것은 주로 대장은 사이드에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드에 왼쪽 옆구리, 옆구리, 그리고 위 바로 앞에, 그리고 골반 쪽에 뭉쳐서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게 소장은 한 3에서 5m 정도가 있고 대장은 한 1.5에서 2m 정도, 길게는 뭐 3m도 된다고 하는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자세히 보면은 위를 저희가 이제 위가 워낙 길고 그렇기 때문에 기신 분은 여기서 여기까지 30cm도 되고 짧으신 분은 20cm도 되고 좌우로는 10cm가 넘어가신 분도 있고 작게는 5, 6cm만 되신 분도 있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개인 차이가 심하고 이렇게 통상 우리가 상부에 생겼냐 중부에 생겼냐 하부에 생겼냐 이렇게 구분을 해줍니다. 내시경 선생님이 보시고 위암이 상부에 어느 정도의 약 몇 cm 정도 되는 크기의 위암이 보이고 모양새로 봐서는 좀 진행이 돼 있는 것 같다. 아니면 조기 위암 같다. 이런 기술을 해줍니다. 내과 선생님. 그러면 저희가 그걸 보고 아, 그러면 절제 범위랄지 이런 것을 판단하고 어느 정도의 감을 익히죠. 그래서 상후 좌우 관계에서 그래서 식도에서 음식물을 삼키면 내려와서 이 식도 경계 부분에서 이렇게 위로 넘어가서 위를 날아가서 이제 유문이라고 하는 게 있어서 위하고 12장, 소장이 시작 부분이 12장입니다. 이 12장을 넘어가서 소장으로 넘어가는데 이 체크 포인트가 위 식도 경계 부분이고 위하고 12장하고 경계 부분이 두 군데가 있는데 위하고 식도 경계 부분은 명확한 경계 부분이 많지는 않습니다. 횡격막이나 이런 것들은 여기는 횡곽입니다. 가슴이죠. 바로 폐가 있고 이쪽은 이제 배에 보이는 보이고 또 12장 쪽 일부는 이제 거기서부터 안 보여요. 뒤쪽으로 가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 이 경계 부분이 종양이 수술이 까다롭다. 또 이 내려가는데 종양이 까다롭다. 왜냐하면 조금만 경계가 심해도 여기는 막힐 수 있기 때문에 증상이 빨리 오고 또 주변 장기 췌장이랄지 12장이 이제 간 쪽에 가깝기 때문에 이쪽하고 경계가 불분명해서 수술이 어려울 수도 있다. 이렇게 저희가 설명도 합니다. 이것도 그림인데 보면은 이제 앞에서도 보시겠지만 이렇게 간이 상부 위를 이렇게 다 가리고 있습니다. 상부 쪽 위를 가리고 있어서 여기를 보려면 간을 제껴야 보입니다. 수술할 때 위 상부 종양, 위 식도 경계부 종양은 수술이 까다롭습니다. 등 쪽하고도 더 가깝고 이렇게 간이 가로막고 있고 주변 장기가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간을 제끼면은 이렇게 위 식도 경계 부분이 노출되고 그리고 위 저부라는 음식물 저장되는 건 좀 보이지도 않죠. 여기는 손으로 넣어야만 만져지는 거고 등 쪽에까지 연결돼서 갈비뼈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이라고 해서 지방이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고 그래서 수술할 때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수술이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왜냐하면 혈관이 찾을 수가 없어요. 어디가 혈관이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그래서 우리가 뭐 소위 말해서 피를 뽑을 때도 혈관을 안 보이신 분은 피 뽑기가 어려웠다고 하시는 지방 많으신 분은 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장 지방이 많으신 분은 수술이 어디가 경계 부위가 보이지 않고 그래서 수술이 까다롭다고 합니다. 병이 진행돼서도 까다롭지만 이 내장 지방이 많고 복부 지방이 심하신 분들은 수술이 그대로도 까다로울 수 있다.
또 병이 심해서 깊이 뿌리가 있어도 수술이 까다로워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같은 조건이면 마르신 분이 수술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저도 수술을 앞두고 뭘 해야 됩니까? 그러면 뭐 음식이나 이런 게 때문에 수술 위암이 발생되고 이런 것이 진행되고 이런 건 없어요. 그러려면은 수술이 잘 되게 하려면은 심폐기능, 마취 잘 되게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운동을 좀 하고 몸무게를 찌고 하지 마시고 조금 살짝 빼고 오십시오. 음식은 상관없습니다. 음식은 골고루 드시고 단 수술 후에 음식 상관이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누가 좋다는 무슨 엑기스, 누가 좋다는 뭐 이 약품, 누가 좋다는 한약 이런 건 드시지 마셨고 오시라고 저희가 권해드립니다. 경우에 따른 위가 축 처지면 여러 가지가 있어서 워낙 다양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위를 다시 들어보면은 주변에 장기들이 많아요. 아래 바로 아래 대장이 있고 바로 뒤쪽에 제끼니까 췌장이라는 데가 보이죠. 그리고 비장이 있고 그리고 상부 쪽으로는 아까 간이 보인다고 그랬고 아까 더 위로 올라가면 식도죠. 식도 횡격막이 가로막고 있고 거기는 흉곽 그리고 바로 있고 여기는 이렇게 분리가 잘 되지만 이 입구 위에서 내려가고 좁아지는 유문 부위는 이렇게 바로 좁아져 있어서 들어지지가 않죠. 여기는. 그러니까 여기에 생기는 조금 진행된 위암은 막혀서 오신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중간에 생기면 잘 막히는 게 드물어요. 이렇게 막히는 거. 여기는 또 그래서 이쪽에 뿌리가 깊다 하면은 일부 환자들은 췌장을 일부를 절제해서 드러냈다, 일부는 비장을 절제해서 드러냈다, 일부는 대장을 절제해서 드러냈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게 이쪽에서 병이 진행되면 이쪽 췌장이 이렇게 침범을 하게 되면은 여기까지 절제해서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멀리 퍼지지 않았다면. 그래서 일부 환자분들은 이런 다장기 절제까지 해서 수술하는 경우가 많고, 그렇지만 이쪽 아래쪽은 췌장의 긴 췌장이지만 아래쪽 이걸 머리라고 하는데 머리 쪽은 부득이하게도 심한 게 침범을 하게 되면 췌장 머리나 아니면 바로 담낭 간 쪽은 수술하기가 까다롭습니다. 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항암치료를 먼저 하는 걸 권장하고 수술이 같은 종양이더라도 이쪽 부분은 증상도 있지만 가끔 같은 크기에 비해서 수술이 더 까다롭다 이렇게 표현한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보다 더 까다로운 부분이 위식도 경계 부분입니다. 거기는 바로 흉곽이고 경계 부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술한다면 내시경 절제술은 아까 내부에서 위를 포 뜨듯이 제거하는 거고, 위암은 말 그대로 이제 퍼지는 성질, 위암에 이제 뿌리가 형성되고 멀리 퍼지는 성질 때문에 위를 암을 포함해서 위를 충분히 절제를 합니다. 위도 절제하지만 위를 따라가는 임파선 절제가 가장 중요합니다. 뿌리를 형성하는 길, 그게 혈관 주변에 임파선이 많아서 혈관 따라가는 게 가장 많아요. 그래서 주요 혈관, 그래서 주요 혈관들을 같이 결찰하면서 주변에 지방과 섞여 있는 임파선들을 수십 개를 제거하게 됩니다.
노란 거에 지방에도 섞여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뿌리가 깊으면 다장기 절제까지 하고 그래서 혈관이 중요한데 여러 가지 혈관들이 위로 결찰하고 있어서 수술하게 되면은 수술식의 혈관이 잘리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출혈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이렇게 혈관 따라 가는 경우도 있고, 왜 병리 1cm지만 이렇게 크게 넓게 절제하냐면 이 혈관 따라가는 임파선을 절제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임파선을 나타나는 건데 아까 혈관 분포하고 비슷합니다. 이 혈관 따라서 임파선들이 쭉 실제로 이렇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커져 있는 경우도 있고 안 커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현미경으로만 다 살펴야 알 수 있어요. CT에 보이지도 않고 CT에 보일 정도면 굉장히 큰 것만 보이고 CT에 그러면은 임파선 보이지도 않는데 왜 절제하냐? 보이지 않는 단계, 세포 단계에 머물러 있을 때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임파선이 혈관 따라서 쭉 이렇게 위 상부로 쭉 이렇게 퍼지고 있고 그렇습니다. 주로 위암은 여기에 위암이 있다면 아래쪽으로 퍼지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위암의 위치가 위로 올라갈수록 절제 범위가 높아지고 아래에 있을수록 위암의 <clears throat> 위를 보존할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위를 들어보면 이렇게 췌장을 따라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췌장 위도 긁어지고 비장 주변을 긁어지고 대동맥 주변에도 이렇게 큰 혈관 주변을 긁어주고 당연히 위에 붙어있는 것들은 긁어주고 그래서 위암 수술이라는 것은 위를 절제하고 주변의 임파 혈관을 모두 뿌리채 캐내는 수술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잘랐으니까 또 연결하는 수술을 또 다양한 방법으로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저희나 그리고 <clears throat> 일본 이쪽 해서 위암 번호를 다 매겨놨어요. 이런 것들을 번호를 몇 번 그래서 임파선 번호를 매겨놨습니다. 일본에서 많게는 110번까지 매겨놔서 여기 있는 위암은 몇 번까지 제거해야 우리가 된다. 표준 수술이다. 여기에 있는 진행성 위암은 어디까지, 초기 위암은 어디까지 해결한다 해서 넘버링을 해놓고 어떤 분들은 수술 기록들 떼가 보면 막 숫자가 써져 있어요. 그럼 체크가 돼 있는 분도 있어요. 잘 보신 분들은 1번을 체크돼 있고 그리고 임파선을 몇 번 구역까지 했다는 것을 저희가 체크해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읽어보신 분들은 수술 기록지에 보면 이제 임파선 보면서 1번, 2번, 4번, 뭐 S, 5번 이렇게 적어져 있는 경우가 우리가 수술 끝나고 수술 기록지에 제가 몇 번까지 임파선을 절제했고 몇 퍼센트 위암을 절제되는 기록에 남긴 겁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이제 조기 위암이라는 게 모양에서 내과 선생님들이 내시경을 하면은 이런 모양새를 다 기술해 줍니다. 조기암 같이 어떤 타입이고 진행위암 같이 어떤 타입을 기술해 주면 우리가 가끔 어떤 분들은 사형 타입, 말 그대로 벽을 타고 가는 못된 모양새라고 들었을 때는 이 모양새를 들어서 우리가 가끔 사형 위암 하면은 비교적 젊었을 때 일찍 발견하는 게 일찍 발견을 못하고 이렇게 이런 형태가 아니어서 이런 형태로 와서 수술이 어려웠고 벽을 타고 가서 아마 진행이 빨리 됐을 것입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 3번형이 제일 많죠. 저희가 궤양처럼 보이는 모양새. 그래서 위암은 진단은 아까 설명에서 했던 것처럼 하게 되고, 그래서 위암은 선암이 가장 많아요. 그거 보면은 이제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알 수 없지만 위 선암. 그래서 이제 영어로 써지면 뭐 adeno 뭐 이렇게 써져 있는 게 위 선암이고 나머지 이런 게 있는데, 선암 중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분화도가 좋고 나쁘고 온순하고 온순하지 않고 이런 것들이 있어서 이제 치료 방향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제 벽을 따라서 위암은 침범할 수도 있고, 림프절을 따라서 침범할 수도 있고, 혈액을 타고 전신으로 갈 수도 있고, 복강내로 퍼져서 복막 전이가 될 수도 있고, 이렇게 사방팔방으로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되고, 혈행성으로 갔더니 복막 전이로 갔으면 여기서부터는 수술 단계는 아닙니다. 여기는 이미 벗어났기 때문에. 그렇지만 임파선로 퍼져서 주변에 있다 그러면 수술로 제거할 수 있지만, 임파선도 멀리 멀리 대동맥 주위랄지 아니면 수술로 접근할 수 없는 데는 수술이 안 되고, 위벽을 침범한 주변 조직, 간, 췌장 일부는 여기까지는 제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점점점 저기 보면 넓히고 있지만, 수술은 내시경 치료를 했고, 수술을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지만 위를 절제하고 뿌리째 캐는 수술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할 것이냐는 이제 주로 알고 있었지, 개복을 수술할 것이냐, 복강경을 이용해서 할 거냐, 로봇 수술을 할 것이냐, 이 세 가지를 합니다. 개개인의 장단점이 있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많습니다. 개복을 통해서 할까 하면은 초기 위암부터 진행 위암까지 다 제거할 수 있어요. 모든 수술은. 복강경을 이용한 것은 초기부터 어느 정도 진행한 위암까지는 진행합니다. 로봇도 마찬가지고. 그렇지만 점점 점점 복강경과 로봇을 이용해서 아주 진행된 위암도 다 가능해지고 있고 점점 확대 범위를 넓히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통해서 2, 3년마다 연구 결과가 나와 있어요. 저희가 계속 연구를 해서 지금 지속되고 있고 과거 연구한 것이 나타나고 있어서 지금 우리 조기에서 초기 중간까지 진행된 위암도는 대부분 복강경을 이용해서 하고, 그보다 더 확 진행된 것은 이제 개복 또는 이런 것들 선택적으로 합니다. 또 개인 성향에 따라서 나는 개복만 하시는 위암 선생님도 있고, 어떤 분에서 어떤 선생님은 개복을 통해서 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위암을 절제적으로 제거하고 임파선을 제거하고 장기를 주변을 정결제까지 하는 것을 말합니다. 절제 보면은 위암의 위치에 따라서, 그래서 아래쪽에 아무리 작은 1cm 위암이더라도 임파선을 다 제거하고 혈관을 제거하게 되면은 최소 50% 무조건 제거가 됩니다. 아무리 작아도 그 이하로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 위암이 점점점 높아져서 상부 위암까지 갔다. 그는 어쩔 수 없이 밑에 뿌리까지 캐내면 위를 전절제를 합니다. 나는 그렇게 심하지 않은 위암이 상부에 있다고 했는데 왜 위를 다 절제합니까? 그러면은 위암이 아래쪽으로 뿌리를 형성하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위치 때문에 위를 다 절제할 수 있다.
최근에는 그러면 저 상부에 있는 위암이 아래쪽 뿌리까지 가는 경우가 많냐 해서 조사해 봤더니 조기 위암인 경우는 그렇게 많이 가지 않았다. 그러면 기술적으로 상부를 절제하고 아래쪽을 남기는 수술이 기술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잘 선호되지 않았지만 최근에 대해서는 이제 상부 쪽 위암도 일부를 절제하고 아래쪽 위를 남기는 시술을 하고 있고 저희 병원으로서 선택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연결 방법은 이제 다양한 연결 방법이 밖에 나와 있지만 모든 연결 방법의 장단점은 확인해 봤을 때 연결 방법의 차이는 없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암 어떤 사람은 나 이렇게 연결됐고 나는 이렇게 된 게 있고 누구는 이렇게 된 게 됐는데 같은 위암 했는데 그것은 위암을 수술하는 수술자 또 위치의 모양새 또는 과거의 수술력 또는 복부 모양새에 따라서 담당 교수가 주로 수술방에서 다양한 방법을 연결시켜 합니다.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 수술되어 있는 건 알는 건 도움이 되지만 자기 알고 있는 건 도움이 되지만 그에 따라서 내가 뭐 이것 때문에 뭐가 잘못되고 이런 것은 차이는 없기 때문에 수술 방법이 연결 방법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말 그대로 이렇게 충분히 절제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겠고 전통적 개복 수술을 하고 가장 표준화 수술입니다. 그 대신 이제 개복창이 크고 위를 전절제하려면 40cm가 넘는 개복창이 필요하기 때문에 복강경으로 될 환자를 개복창을 넓혀서 수술하지는 않죠. 그래서 일부 환자 어떤 분들은 나는 그래도 눈으로 보면서 수술을 만족한다. 그래서 꼭 개복을 해달라 하는 건 문제 없습니다. 그런 분은 개복을 해드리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이제 복강경이나 로봇을 통해서 구멍을 뚫어서 하고 위를 절제하고 또 임파선도 복강경으로 다 잘 시야가 좋기 때문에 잘 절제가 됩니다. 그리고 배꼽을 통해서 꺼내면 위가 쭉 따라 올리기 때문에 상처가 그렇게 많지 않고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복강경 수술하게 되면은 가격적 면은 올라간 건 맞지만 보험 인정이 되기 때문에 환자의 큰 차이였고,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이런 통증도 적고 조기 복귀도 하고 뭐 이런 자금도 빨리 돌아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조기 위암인 경우는 거의 90% 이상 다 일부 진행된 위암까지는 복강경 또는 로봇으로 하고 있습니다. 로봇 수술도 마찬가지고 일부 돈이 더 비싸지는 거 있지만 뭐 일부 연구에 의해서는 자금이 빨리 돌아오고 통증 수치가 적고, 그리고 의사가 비교적 의사가 수술하는 입장에서 앉아서 수술하기 때문에 의사가 좀 편안함을 느낀다. 그러면 왜 의사가 편안한 수술을 내가 해야 됩니까? 이렇게 말하지만 의사가 편안하고 수술을 하게 되면 승객 또는 환자도 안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했습니다. 운전하시는 기사가 굉장히 어려운 상태에서 하면은 안전도가 환자한테 좀 떨어질 수 있어서 그런 것도 요즘은 도움이 돼서 의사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환자한테 도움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문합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 하게 됐고 나중에 말하겠지만 이제 위를 아래쪽 위암들은 주로 이제 하부 위 절제술을 하는데 작게는 50에서 많게는 90% 이 정도까지 절제하게 됩니다. 종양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넓게 절제하게 되죠. 그래서 임파선도 절제하고 이런 혈관도 절제하고 이렇게 상부에 있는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위를 절제하겠고, 이렇게 전개했고, 최근에는 이 상부에 있는 경우는 이 뿌리 아래까지는 가는 경우 조기 위암에서 안 가기 때문에 상부를 절제하고 아래쪽을 남기는 수술도 하고 있습니다. 선택적으로 하고 있고, 왜냐하면 연결 방법이 굉장히 복잡해지니까. 그래서 남은 위를 이렇게 위하고 12장과 연결하는 수술을 위 12장 연결술 또는 뭐 체결 연결, 혹시 저기 뭐야 인터넷에 찾아보면 빌로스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B1이라고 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래서 위하고 12장을 연결했다. 가장 무난하고 쉽고 안전하고 합병증도 적다. 이렇게 설명하고, 단 위암이 아래쪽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12장이 좀 커야 되고 12장 궤양이 없어야 되고, 이런 경우는 이런 걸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들은 위하고 소장, 그래서 이게 소장을 우리가 연결하는 걸 공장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위하고 공장하고 연결했다. 루프처럼 연결하신 분도 있고 루와이 쪽으로 연결하신 분도 있고, 루프처럼 연결해서 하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재단에서 거꾸로 올라가서 하는 것들을 루와이 위 공장 문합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 간의 장단점은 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연결했다. 물론 이렇게 소장이 길게 올라갈수록 꼬일 확률이 가끔 갖고 있고 있어서 소장이 길게 올라가신 분들은 가끔 소장이 꼬이거나 유착 이럴 때 확률이 좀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위를 많이 절제한다면 다른 걸로 연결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루프처럼 이렇게 루와이로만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상부 위암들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연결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위를 다 절제한 경우는 어쩔 수 없이 그 루프처럼 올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장을 40에서 60cm 끌어올려서 루와이 형식으로 연결해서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를 많이 절제하고 소장을 끌어올릴수록 이렇게 소장이 돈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그래서 꼬여서 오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많아지고 있죠. 또 최근에는 이 위식도 경계 부분의 위암이 점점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 서양식처럼. 그렇게 되면 여기에 생기면 굉장히 수술이 복잡해지고 일부 식도도 제거해야 되고 어떤 분들은 흉곽을 열어서 수술해야 되고 다양하게 해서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도 5cm까지는 배에서 접근해서 수술하지만 그 이상은 흉곽을 열어서 수술해야 됩니다. 흉곽을 열어서 수술하면 합병증이 굉장히 높아요. 30, 40분 이상 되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배에서 연결하려고 하고 있지만 배에서 연결해도 합병증률이 20, 30%는 다 되고 새는 확률도 많아서 고생하는 분들이 좀 종종 있습니다. 그건 위치가 가장 중요한데 우리나라도 점점 점점 상부 쪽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위하고 상부 위암을 절제 아래쪽을 남긴 수술인데 이게 중간에 소장을 끼워넣고 있어서 연결이 더 늘어나고 식도가 붙이는 수술이고 그래서 수술 방법이 좀 복잡합니다. 그렇지만 아래 위를 남기기 때문에 소화력이나 이런 것들도 보존할 수 있고 그 대신 내시경이 들어가서 남은 위를 관찰하기가 좀 까다롭다고 돼 있어서 일부 선택자에 한해서나 아니면 환자들 요구사항이나 위 남기는 걸 굉장히 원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하고 있고 이제 이 연구 결과가 최종으로는 몇 년 후에 나오면 그 연구 결과에 따라서 이제 치료 방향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개복을 하면 이렇게 하게 되죠. 보통 배꼽 상부까지 또는 배꼽 아래까지 돌려서 수술하게 되고, 이렇게 보시는 것도 지방이 다 가로막고 있죠. 그래서 개복 상처가 크고 나중에 하면 조금 이보다 덜 하겠지만 이렇게 합니다. 복강경은 과거에 이렇게 했습니다. 복강 일부 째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 수술은 거의 하지 않고 지금은 배꼽을 통해서 해서 이런 상처가 돼서 지금은 이제 상처도 잘 못 찾을 정도로 이런 상처가 돼서 지금은 우리가 수술하는 것은 개복이 복강경 또는 로봇 수술은 다 이렇게 체내 문합술을 해서 <clears throat> 이게 상처가 최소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하고 있고, 지금은 하루 정도 당겨져서 복강경인 경우는 5, 6, 5일, 4에서 5일 수술 후입니다. 수술 전날 입원해서 수술 후 5일 정도 퇴원하고, 개복 같은 경우는 6일에서 7일 정도 퇴원하고, 위를 다 절제하신 분들은 하루 정도 더 있을 수 있고, 뭐 상부 위암이어서 이렇게 식도 일부까지 절제하시면 2주까지도 가고 합병증이 생기지 않았을 때 이렇게 됩니다. 주요 합병증은 저희가 이게 주요 합병증이라는 것은 합병증률은 10에서 20%까지 보고되는데, 주요 합병증은 굉장히 고생하고 장기간 금식을 하고 아니면 추가 치료 재수술을 하고 이런 분들입니다. 이런 분들이 생기고, 뭐 주요 마취 합병증, 수술 사망률도 마찬가지고, 이제 외국에 있는 문헌들은 약 5%까지 사망률을 보고하고 있고, 국내에서는 보고는 0.5에서 1%가 보고되고 있으며, 저희 병원은 약 0.2% 이하로 보고 있지만 사망률이 안 생기는 건 아니고 1년에 한두 케이스는 반드시 생깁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서는 좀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그런 사망률이 없는 수술은 아직까지 없어서 좀 저희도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이 수술 자체나 이런 것들이 외국 문헌 또 타 병원에 비해서 굉장히 낮긴 하지만, 생겼을 때는 뭐 저희나 환자 보호자는 다 힘들어하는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출혈이 되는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자르고 붙였기 때문에 출혈이 되겠죠. 주로 수술할 당일날 많이 생깁니다. 하루 이틀 많이 생기고, 그래서 대부분 이제 수혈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하지만, 어떤 분들은 위장관 내부 출혈, 피를 토하거나 이렇게 해서 하는 경우는 내시경으로 지혈하는 경우도 있고, 바깥으로 이렇게 많은 출혈하면 어쩔 수 없이 수술로 들어가서 제 출혈 부위를 결찰해줘야만 됩니다. 누출, 새는 경우죠. 새는 경우는 이제 위를 아래쪽 무난하게 수술하실 때는 3에서 5%고, 상부 쪽 위를 전절제하는 경우는 조금 더 높고, 식도 일부까지 절제하면 20, 30%까지 확실히 높아집니다. 높아지고, 보통 이제 금식을 통해서 하는데 요즘은 내시경으로 찝어준다든지 내시경 스텐트를 넣어서 좀 장기적으로 한다든지 그래야 재수술까지 되는데, 재수술까지 않고 금식을 통해서 해결하는 경우가 지금은 8, 90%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금식 기간이 길어지고 그래서 환자가 힘들어하는 게 있지만, 금식을 하게 되면 새사이 차로서 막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답답하시더라도 장기간 금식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문합부가 좁아져서 나중에 잘 못 먹고 좁아져서 이렇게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재수술 하신 분도 있고, 풍선으로 넓혀준다든지 이렇게 해서 하신 분도 있고, 시간을 좀 기다려서 천천히 기다려보면 다시 풀려서 이렇게 되신 분도 있습니다.
또 복강내 염증은 뭐 배액관도 넣고 항생제도 쓰고 그렇죠. 장폐색. 이 장폐색은 수술 당일에 생긴 경우도 있지만 태어나고 나서 나중에 생긴 분도 많아요. 몇 년 후에 오신 분도 있고. 그리고 위장관 수술하신 분은 장폐색을 계속 따로 간다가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위를 많이 절제하고 소장을 많이 끌어올릴수록 장폐색이 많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위를 전절제하신 분이 조금 더 심하고 꼬이는 확률도 더 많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토하고 이렇게 응급실 오신 분들이 많아져요. 그래서 오시게 되면은 일시적 장폐색인 경우가 많아서 한 반절 정도는 한 1, 2일 금식하면은 풀어주는 경우도 있고, 일부는 그보다 더 해서 금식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도 안 풀리고 있는 10명 정도 응급실 오신 분은 한 20%, 30% 정도는 어쩔 수 없이 수술로서 장을 다시 풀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저희가 동영상으로 제작된 것을 한번 잠깐 틀어주고.